코로나십구의 항체를 탐지하는 단백질 제작에 성공하였습니다. 삼월 십일 영 시 현재 총 누적 확진자 수는 칠천오백십삼 명입니다. 이 중 이백사십칠 명이 격리 해제되었습니다. 전국적으로 약 팔십 점 이 퍼센트의 발생이 집단 발생과의 연관성이 있었습니다. 기타 산발적 발생 또는 아직도 조사 분류 중인 사례가 약 십구 점 팔 퍼센트입니다. 지역별로는 대구가 사천육백칠십육 명으로 팔십이 점 육 퍼센트, 경북은 총 팔백십사 명의 확진자가 있어서 경북 내에서는 칠십이 점 구 퍼센트가 집단 발생입니다. 주요 발생 사례와 관련해서는 서울시 구로구에 소재한 콜센터와 관련해서 총 오십 명의 확진 환자가 발생하였습니다. 이 오십 명의 확진 환자 중에는 사십육 명의 콜센터 직원, 그리고 이들의 접촉자, 가족이 네 명 발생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고, 현재 감염 경로 그리고 접촉자에 대해서는 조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질병관리본부 국립보건연구원에서는 코로나십구와 관련된 연구 개발과 관련해서 혈액 속에서 코로나십구의 항체를 탐지하는 단백질 제작에 성공하였습니다. 이 기술은 향후 백신 또는 치료제의 효능을 평가하는 데 필수적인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동안 코로나십구 환자로부터 확보된 혈액을 바탕으로 해서 인체의 면역학적 반응을 보는 검사법을 확립을 했고, 이번 항체를 탐지하는 단백질 제작을 계기로 해서 향후 치료제 개발 연구에도 매진하겠습니다.
집단 감염 늘어나는 것에 대해서 당국의 대책.
앞으로도 어, 어느 국내 어느 지역이든 집단 감염은 언제라도 발생할 수 있는 것이 사실이고, 따라서 연결고리를 끌-, 끊는 치료제와 백신이 당장 없는 상황에서 가장 확실한 것은 개별 환자들에 대한 추적 조사를 통해서 감염원을 차단하는 것, 거기에 더해서 국민 한 분 한 분의 에, 감염 차단 노력, 구체적으로는 기침 예절, 손 씻기, 그리고 사회적 거리두기, 이런 것들이 에, 계속 잘 지켜져야 되겠다는 그런 부탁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